해가 쨍 하니까 리빙스턴 데이지가 활짝 폈습니다. 와, 엄청 화려해요. 여기다가 하얀색을 섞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얀색이 섞여 있어야지 좀 더 선명하게 더 예뻐 보이거든요. 빛이 난다고 할까? 돋보인다고 할까? 여기도 하나 따주고. 그 옆으로. 아, 화사합니다. 와, 이 색깔은 또 엄청 화사하네요. 우리 정원에는 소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나무를 많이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집집마다 소나무 한 그루씩은 다 조경수로 심고 있는데요. 소나무 밑은 산성흙이라서 웬만한 식물들은 산성흙을 좋아하지 않는데 진달래, 철쭉처럼 이런 식물들은 산성흙을 좋아하기 때문에 소나무하고 궁합이 맞아서 이렇게 소나무 밑에 철쭉을 이렇게 돌려 심는 조경 방식을 많이 해요. 그래서 4월 중순부터 5월 초까지 이렇게 화려하게 피어있는 모습을 요즘 도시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요 피어있는 게 다 철쭉이라고 보통 아시잖아요. 근데 이 철쭉이 또 아니고 영산홍이라고 해요. 그러면 영산홍은 또 뭐지? 다른 건가 싶어서 보면은요. 결국은 철쭉에서 사람들 입맛에 맞게 개량해 놓은 게 영산홍인데, 이름으로 따진다면 이 철쭉도 사실은 철쭉이 아니고 정식 명칭은 산철쭉이고요. 산에서 우리가 이렇게 보는 예쁜 그것은 철쭉이라고 해요. 뭔가 이름이 조금 바뀐 듯 하지요. 근데 결국은 이 산철쭉이나 영산홍도 다 철쭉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외관이 외모가 비슷해요. 꽃 모양도 그렇고 이파리도. 근데 그거에 좀 차이점이 있어요. 먼저 전체적인 수형으로 따지면 수형이 좀 더 크냐 작으냐, 또 꽃송이가 크냐 작으냐, 꽃 숫자가 좀 적냐 많으냐, 그리고 이파리가 크냐 작으냐, 그리고 이파리가 상록이 안 되느냐, 낙엽이냐 상록이냐 되는 부분이 있어요.
후자의 특성이 영산홍인데요. 결국은 철쭉에서 없는 특성을 좀 더 사람들 입맛에 맞게 좀 더 개량을 해 놓은 게 바로 영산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시의 풍경을 요즘 좌우하는 건 영산홍이죠. 이건 우리 옆에 있는 산에 있는 철쭉의 모습입니다. 이파리가 크고 이렇게 넓적하게 접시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산에 지나다니시다 보면은 이렇게 접시를 하나씩 받쳐놓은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한 게 바로 철쭉입니다. 산철쭉이 아니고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꽃도 보면은 꽃도 커요. 아마 제일 크지 않을까? 제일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무늬도 좀 짙고요. 수술도 한 8개에서 10개 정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꽃 숫자는 좀 적네요. 요거는 수정된 게 이제 떨어져서 있는 거거든요. 암술 기다린 게 없죠. 전체 수형이 좀 크고 이파리가 좀 크고 넓적해서 좀 많아 보이고, 그 다음에 꽃도 크기는 하지만 숫자는 좀 적은 게 바로 철쭉의 특징입니다. 꽃들을 다 모아봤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산철쭉으로 알고 있는 철쭉의 모습, 가장 큽니다. 요거는 철쭉으로 알고 있는 산철쭉인데 꽃송이가 그 다음으로 좀 커요. 그리고 안에 무늬도 좀 또렷하고 수술 숫자도 많습니다. 8개에서 10개. 요거는 영산홍인데요. 아무래도 꽃잎이 좀 크기가 작죠? 작다 보니까 수술도 숫자가 적어요. 5개에서 8개. 잎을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요거는 우리가 산철쭉으로 알고 있는 철쭉인데요. 잎이 넓적하면서 접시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요것도 낙엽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작년 잎이 달려있는 거 보면은 다 떨어지진 않고 대신에 새 잎은 더 많은 거죠. 그리고 요거 철쭉으로 알고 있는 산철쭉, 요거 같은 경우도요, 이렇게 새로운 잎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파리가 여기 영산홍에 비해서는 좀 크죠. 크긴 한데 새 잎만 이렇게 있는데 반해서 또 이렇게 묵은 잎 이렇게 보시면은 묵은 잎도 밑에 있어요. 대신에 이파리는 좀 작아졌죠. 그래서 요런 또 특징이 있고, 영산홍은 이렇게 완전히 묵은 잎만 또 있는 것도 있어요. 묵은 잎만 있는 것도 있는데 또 새 잎이 또 이렇게 살짝 난 것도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사람들은 이 두 개를 영산홍과 철쭉을 비교할 때 잎이 상록이냐 낙엽이냐로 하는데 꼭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철쭉, 우리가 산철쭉을 알고 있는 철쭉도 이렇게 묵은 잎이 있거든요. 겨울에 보면은 달려 있어요. 산에 가다 보면. 그러니까 그런 특징이 조금 있는 거를 좀 더 극대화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왜냐면 도시에서는 이렇게 잎이 있는 게 좋잖아요. 겨울에도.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산철쭉 같은 경우는 조금의 특징이 좀 남아있고, 요거는 더 남아있어서 완전히 상록이고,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요 색은 진달래하고 좀 헷갈리는데요. 근데 사실 진달래는 꽃이 먼저 피고 요 철쭉은 잎이랑 꽃이 같이 피기 때문에 차이는 분명해요. 그리고 진달래는 독성이 없어서 먹어도 되고, 이 철쭉들은 독성이 있기 때문에 먹으면 안 됩니다. 해가 쨍하니까 산철쭉하고 영산홍이 아주 많이 빛나 보이네요. 이 철쭉류들은 4월 중순에서부터 5월까지 아주 화려하게 피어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데요. 이 산철쭉과 개량종인 영산홍은요, 각각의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병합해서 정원에 심으시면은 좀 더 아름다운 정원의 풍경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아래는 서양철쭉이라고 하는 아잘레아라는 건데요. 요거 작년에 심은 거고, 요거는 올해 이제 화분에 했던 거를 다 보고서 이렇게 심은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도 좀 더 화려하고 예쁜 맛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사람들이 본인들이 원하는 예쁘고 더 관리하기 쉬운 그런 품종으로 계속 개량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쭉은 가지치기가 중요한데요. 꽃이 진 후 꽃눈이 분화되기 전에 자르는 게 가장 중요한데, 보통은 한 6월 초순까지는 좀 꽃을 남아있는 거 보다가 그 정도 6월 초 정도 지나면 늦어도 그때부터는 가지치기를 해줘야지 꽃대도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다음 해 예쁜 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